많이 하고 가끔 이제 코믹한 예.
근데 이거밖에 안 돼. 자리 편한데. 아, 그래요, 그래요. 제가 직접 만든 노래 중에 간절곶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 뮤직비디오랑 다큐멘터리를 직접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커튼콜 영화제라는 곳에서 상영을 하는 날입니다. 노래도 주인공이고 또 이제 이 노래를 통해서 사람들이 간절곶을 넘어서 이 바다라는 곳에서 느꼈으면 하는 것들에 대한 메시지가 주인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마스크랑 좀 다르네.
향한 그리움이 많아 그 언젠가 했던 말이 잊혀지고 그려져도 다시 이곳에.
진짜 힘들었는데 일단 했다라는 그냥 그 행위 자체에서 오는 성취감이 있고 그 성취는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크루분들이나 관객분들도 있고 영화를 틀어두는 거를 허락을 해주신 감독님과 배급사 이런 여러 분들의 선택들이 합쳐져서 어쨌든 딱 만들어진 거잖아요, 하나가. 그래서 그때 그런 것 때문에 A to Z까지 굉장히 힘들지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꾸준히 음반하던 녀석이 갑자기 무슨 영화야 싶어서 뭐랄까 싶어서 궁금했는데 주소를 찍어보니 사실은 여기는 아까 낮에 지나갔어요. 여기 3층이야라는 게 되게 놀래서 저 3층에 뭐가 있을까 궁금해서 사실 올라와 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좀 특별한 상영회를 준비했는데요. 오늘 상영회에서 작품을 만들고 또 영감을 제공한 울산의 싱어송라이터 길기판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한 번만 여쭤볼게요.
네.
어디서 오셨다고?
저는 2070년도에서 넘어온 한국에서 온 길기판이라고 합니다.
기판님, 기판이 없었어.
여기 다 경주에서 와요. 저는 타이틀곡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뮤직비디오 제작까지 계획을 했었거든요.
영상이라고 생각을
이렇게까지.
감사합니다. 계좌번호 알려주세요.
하나 해놓고 서로 서로 씬을 바꿔가면서 제일
제가 커튼콜 영화제의 팬인데 사실은 그 기존에는 다른 만들어진 영화를 유통하시는 그 단체였잖아요. 근데 이제 <laughs> 제작하는 어떤 생산하는 단계로의 전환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참석을 했고, 네, 되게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커뮤니티 시네마라서 그게 영화만 보고 끝나기보다는 이렇게 이야기를 막 나눠요. 나누고 관련된 막 음악이 조금 관련된 것 같다 하면 음악도 같이 듣고, 공간이 여기 커튼콜, 사무실 커튼콜이라는 곳인데
마지막으로 간절곶 청해 듣고 오늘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이곳에 오겠지. 너를 닮은 바다 만나러. 좋은 리듬의 음악처럼 반짝이는 바위 위에 내려앉은 기억, 너와 발을 맞춰 걷던 순간, 이곳의 바람과 함께 널 추억해. 여기 붉은 해처럼 가장 먼저 떠오를 너는 간절한 내 안에 마를 일이 없는 바다, 그만큼 내 안에 너를 향한 그리움이 많아. 그 언젠가 했던 말이 잊혀지고 흐려져도 다시 이곳에 오겠지. 너를 닮은 바다 만나러. 간절한 내 안에 마를 일이 없는 바다, 그만큼 내 안에 너를 향한 그리움이 많아. 그 언젠가에.